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이 우편함에 이 아레나 결투장에서 보상으로 이 결투장 포인트 승자의 메달을 받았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받았다면은 이제 뭘 사야 되느냐, 제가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릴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상점에서, 교환 상점에서 결투장 가시면 이렇게 나와있죠.
찾는 걸 말해봐요. 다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제발, 진짜 제발 여러분들 빛나는 스킬 강화석을 사주십시오. 내가 부탁드릴게 진짜 여러분. 요거 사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스테이지를 밀거나 모험 아니면은 레이드 여기서 파밍을 하고 있죠. 솔직히 결투장은 핵과금, 과금러한테만 해당이 되고 저희 같은 무소과금러들한테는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무조건 파밍부터 해야 됩니다. 파밍이 제일 중요해요. 아이템 파밍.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영웅 중에서 가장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셰인입니다.
귀족처럼 우아하게. 임무 완료.
셰인으로 여러분들이 스킬 강화를 해서 기본 공격을 제외한 스킬 두 번째 패시브 여기에다가 붙는 거를 희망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셰인이 없어, 그러면은 좌절하지 마세요. 어, 좌절할 수 있는데 어, 좌절하지 마시고.